안녕하세요. 민정민정TV의 민정이에요. 제가 구독자 20명이 되면, 공약, 20명 그 공약을 걸었었는데, 이제 20명이 된 기념으로 그 공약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먼저 입양하세요 들어왔어요. 자, 플레이 눌러줘요. 어느 것을 고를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 부모. <coughs> 제 캐릭터는 좀 안 좋은 캐릭터입니다. 민정이라고 제 캐릭터인데요. 한번 나가볼게요. 이렇게 해드려야 되겠네. 그냥 들이 잘 보이잖아요. 어? 편하겠죠? 먼저 세팅 이렇게 달아줄게요. 펫 가지실 펫 필요하신 분이라. 펫 필요하신 분. 이렇게, 펫 필요하신 분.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 서버에 사람이 많이 없어요, 진짜. 최대한 열심히 가보겠습니다. 제 돈 많죠? 2067. 이 사람한테 이렇게 펫 필요하신 분은 한번 세팅을 달아봤는데 이 사람 반응 있어요? 그 한국 사람이신가? 일단 저번에 실패. 아, 영어네요. 여기 맵이 거의 다 외국분이신가? 안 되는데? 여기 거의 다 채팅창에 지금 저 빼고 거의 다 영어거든요? 그냥 심하세요. 이 서버는 안 될 것 같아요. 아니, 왜 그러세요? 한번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플레이. 이번에는 아기를 해볼게요. 아기 한 미씨 겁내 많이 들어오면서 결혼할게요. 아, 진짜 무슨 펫을 좋아해. 이번에 제발 외국인이 아니길 바래요. 제 레전더리 펫 어때요? 이 친구입니다. 여기는 그래도 한국 사람들이 있어요. 총 5분들께 펫 필요.
펫 필요하신 분, 펫 필요하신 분, 저요. 네. 네. 저 따라오세요. 저 따라오세요. 한번 펫 드릴게요. 이렇게. 펫 드릴게요. 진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분께는, 이 일바 어린이분들께는, 얼룩말 드릴게요. 가져가세요. 그 다음에 이분은 당나귀 드릴게요. 엄님한테도, 엄님 팩 가지실래요? 가지실래요? 지금 채팅창에 지금 물음표 물음표 점점하고 난리가 났어요. 죄송한데, 네. 이 사람한테도 펫도 줘드리겠습니다. 이 사람도 무슨 생지 드리겠습니다. 네? 죄송한데, 눈펫은 안 돼서. 님? 네? 주세요. <laughs> 민정님? <laughs> 네? 네? <laughs> 여러분들. 죄송한데, 다 드릴게요. 넹. 와, 진짜 이런 반응이 클지는 몰랐어요. 네. 뭔가 안 될 것 같은데. 되나? 지금 정신이 매우 사나워요. 탈목이요? 죄송한데. 지금 한번 말해볼게요. 지금 영상 찍고 있거든요.
고 있어요. 써요. 수락할게요. 수. 우와. 우와. 저거 이쁘다. 와. 겁나 이뻐. 탈모? 죄송해요 하고 이제 갈게요. 죄송해요. 그냥 거래하면 안 돼요 할까요? 거래해요. 그냥 거래해요. 응. 응. 죄송한데 영상 찍고 있거든요. 채널 이름이 짱민정TV. 어씨, 렉 걸린다. 짱민정, 응? 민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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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V는 영어로. 구독자는 0, 구독자는 10명. 수락을 해봤습니다. 20명. 대박인데요, 지금? 사실, 네, 또, 님, 네, 이 사람이 오늘 이러지? 안녕히 계세요. 자, 이제 하고 한번 꺼보겠습니다. 저 공략은 질 수가 없어요, 여러분들. 어휴, 이제 여기서 민정이의 공약은 끝났습니다. 뭐 10분이나 걸려, <coughs> 10 몇 분이나 올렸어요. 이번에 제가 구독자가 30명 되면, 춤을 출 건데요. 1번부터 3번까지 정해주세요. 1번, 나루토 춤. 2번, 아닌가? 오케이. 아마 제 구독자가 몇 명이 오르면, 제 구독자가 몇 명이 오르면, 30명이 되잖아요? 구독자 30명이 되면, 제로투를 출 거고, 그 다음에 좋아요가 30개가 되면, 나루토 춤을 출 거고요. 그 다음에 조회수가 30배, 아니, 30회가 넘잖아요? 그러면 제가 쟁반 춤을 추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민덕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 공약시켰어요. 그럼 여러분들 사랑해요. 안녕. 바이바이.